술을 안 먹은 지 한 15년 정도?
아, 안 드시는 건 아니고.
먹을 수는 있는데.
네, 안 먹은 지 15년.
아, 드셨다가 금주를 하시는 거군요.
대박이다. 알코올 중독 때문에 끊으셨어요? 왜?
아무래도 그쪽이 좀 가깝죠.
너무 극단적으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딨어요? 예, 죄송합니다. 예.
지금 잠시 유체 이탈 했다.
근데 되게 예리하세요. 많이 마셔가지고 그냥 끊은 거예요.
아니 근데 사실 이 술이라는 게 끊는다라는 게 좀 어렵잖아요, 사실. 뭐 계기가 있으셨던 거예요?
해 뜨면 이제 안 먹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못할 짓이다 해가지고 이제 그만 먹자 이제.
대단하다 진짜.
그래서 제가 얘기 말씀드린 거예요.
네, 예리하세요.
제가 아침까지 계속 마시다가
건강을 버려.
건강도 버리고 이 인생이 없어지더라고 점점.
맞아요, 맞아요.
이거에 대한 이 하루가 86,400초인데.
오! 그걸 계산했어?
이 초가 다 없어지는 거야 나한테 갑자기.
아, 이사님 혹시 어저께도 한 잔 하셨어요? 느낌이.
술 끊었어요.
아, 진짜요?
술 안 마셔요.
얼마나 되셨어요? 술 끊으신 지?
저도 한 10년 끊었다가 요즘에 너무 뭐 이렇게 안 마시면 바보 취급을 받아가지고 가끔 한 잔씩은 해요. 근데
아, 맞아요. 그런 유혹이 많아요.
맞아요. 그럴 때마다 이제 고속도가 깔렸잖아요, 우리는 이미.
네네.
그래서 그 다음 날까지 가는 거예요, 꼭. 그래서 제가 또 아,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좀 또 안 마시려고.
네.
꼭 이어져 끝날라 그러면 또 누가 또 와.
네. 아쉽고.
얘는 또 1번.
술자리는 항상 그렇죠.
약간 대화 내용이 알코올 중독자들의 모임.
네. 지금 이거 한 명씩 일어나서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소주에.
아니, 그렇게 말하면 먹게 되는 거예요. 얘 15년 전에 마셨어요. 그러면 먹게 되는데 저처럼 그냥 아예 안 마시면 권하지를 않아요.
그렇죠.
아니, 그러고 보니까 여기 술 드시는 분들이 없네요.
저도 안
어제 많이 안 드시잖아요.
그래요?
저도 안 먹어.
많이는 안 먹잖아요.
원슈도 안 드시죠?
저도 혼자서는 아예.
우리.